자, 엄마 여기 있어요. 엄마가 찍고 있습니다. 자, 보이. 김아리. <laughs> 우와. 자, 어이, 어이, 어이. 얼굴을 이렇게 해서 자. 아이. <laughs> 아니, 아니 왜 이렇게 못생기게 나오는 거야? 아, 너무 웃겨. 아니 막 <laughs> 와, 화면 봐야지. 미치겠다. 아. <laughs> 잠깐만, 요렇게 잡을까? 요렇게, 요렇게. 아리마, 아리마,
응?
아리마, 앉아요? 어떡하면 좋아.
자, 아리마.
빠밤, 빰, 빰, 빰. 아빠는 혼자 한겨울이에요. <laughs> 자, 아리마, 모두들 잘 자요, 얘기해.
모두들 잘 자요.
<laughs> 표정 한 번만 해줘.
뭐 어떻게 해줘?
다시 해봐. <laughs> 자, 잘 자요 하고 해봐봐.
웃겨?
안녕하세요. 잘 자요 하고.
안녕하세요. 잘 자요.
표정은? 아니면 표정은? <laughs> 아, 미치겠다. 잘 자요. 라이브 다시 된 기념. 빠빠해.
빠빠.
응? 해줘.
응?
<laughs> 한 번만 다른 표정 해줘봐. 다른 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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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laughs> 아니면 그 여기 볼 보조개 들어가는 거 있잖아.
뭐 예쁜 표정 해줘.
에? 응.
예쁜 표정.
아니. <laughs>
예쁜 표정.
예쁜 표정. <coughs> 아, 웃겨.
예쁜 표정.
예쁜 표정 해봐, 엄마. <laughs> 아, 무슨 말씀을.
그치, 아림아? 어떤 분이 엄마한테 아동학대 그만하세요 이러는데?
응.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표정 웃기게 하라고 했다고 아동학대 그만하세요 그러는데? 왜 아동학대야?
몰라. 그거 자는 아동학대 아니에요.
자, 안녕히 주무세요 해.
안녕히 주무세요.
<laughs> 그런 표정 하지 마. 이상한 아저씨들이 뭐라고 하잖아.
예쁜 표정 해야지. 예쁜 표정. 이제 예쁜 표정만 하세요.
빠이빠이.
빠빠이.
어? 인사한다. 안녕하세요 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거 아니고 지금 몇만 들었어?
아까 있었다가 나갔어.
응.
어구. 안녕하세요.
아빠 얼굴이 있다. 얼굴이 얼굴 얼굴이.
<laughs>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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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오해하지 마세요. 아빠 표정 따라하는 겁니다. 아빠 표정 한번 해줘, 그거.
아빠 해봐. 제발.
나는 아림이 표정 따라하는 건데. 응?
오해하지 마세요. 오랜만입니다. 그래.
오랜만입니다.
아빠. <laughs>
응.
아빠.
엄마 한번 해줘.
엄마는 안 돼. 엄마, 잠깐만. 엄마, <laughs> 뭐, 완전 상태가.
이쁜 척 하지 말고.
아니, <laughs> 이쁜 척이 아니라. 자, 아빠 다시 해봐봐.
싫어.
<laughs> 자, 아니, 똑바로 앉아서 인사해.
뭐라고?
오래,
안녕히 주무세요.
왜 혀가 짧아졌어요?
몰라.
안녕히 주무세요. 라이브 풀렸어요.
안녕.
그래.
안녕히 주무세요. 라이브 풀렸어요.
또 켤게요. 안녕. 그래.
다음에 또 켤게요. 안녕. 그래.
<laughs> 뭘 그래. Good night.
Good night. 그래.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모두들 일찍 주무세요. 벌써 늦었다. 잘 자요.
잘 자요.
안녕.
안녕.
끊을게요. 그래.
끊을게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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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 어때요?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벌써 자네.
아림이 벌써 늦었어요. 원래 9시에 자야 되는데. 맨날 요새 10시 넘어서 잔대요.
히히히히.
<laughs> 아림아, 잘 자요. 그래.
잘 자요.
안녕. 감사합니다. 잘 자요. 아빠도 잘 자요.
폰 주고, 아빠 폰 주고 자. 응?
<laughs> 똑같이 생겼죠?
폰 주고 자.
아, 잘 자래, 아림이 잘 자래.
안녕히 주무세요. 아, 내 뻔배. 내 뿔 찢어요. 아니.
어?
<laughs> 잘 자요.
아빠가 해줄게. 거기서.
또 싸웁니다.
<laughs>
<laughs> 잘 자요. 안녕. 진짜 끊을게요.
아빠 보여줘.
아빠 아파요. 잘 자요. 안녕.
손톱 자국 이거 봐. 이제 자라고.